저기 하나 둘셋 네? 시간에 감사하게도 내주셔서 네. 저희가 아, 저 진짜 신기해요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영광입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꽉이요 음. 아, 이거는 얼마나 걸려서 아. 만들으셨어요? 아 이거는 네. 누가 프로필을 촬영해 주신다고 해서 갔는데 돈을 지불하면 이게 또 따로 팔더라고요 이렇게 액자로 만들어주면 아, 그럼 유준호가 유준호 했다 이거 저것도 어디행사갔는데 팬분이 이렇게 만들어서... 아, 이그 혼자 이렇게 잘르셔가지고 붙이신줄 알아. 저 혼자... <laughs> 혼자 콘텐츠 만들어 놓고 업로드해 놓고... <laughs> 아~ 오늘도 일찍 나가기 했다! 나 수고했다, 나 칭찬... <laughs> 이런 느낌으로 녹음을 준비했는데, 오늘 더빙 배워보요 더빙이요, 오늘은 와. 더빙 배워보기... 어. 제가 할수 있을까요? 더빙 선생님, 유주 선생님 모셨습니다. 와. 여기 유튜브 더빙계의 신화! 우와! 유튜브 더빙의 역사. 이야! 장피죠 <laughs> 그렇지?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꿈과 목젖이 있는 남자 크리에이터 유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늘 감사하기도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일단은 더빙 보여주실 게좀 있으시면 많이 음. 하는 게 홈쇼핑 더빙이 있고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영상에 직접 더빙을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진짜 실제로 있는 이건 어제 만든 건데. 치라고? 음. 자빠졌네. 지당하고 합당하네. <laughs> 원래 원래, 원래 지당하고 자빠졌는데 너무 자극적인 민들이 많은 것 같아서 서빙을 해가지고 대사를 바꿔서 좀더 순화시켜서 하는 콘텐츠를 <laughs> 최근에 너무 시작했어요. 아너 <laughs> 예빈님 다 좋아? 모르는 아저씨가 예빈아 깎아먹으러 가자 이러면. 개좋아 안 돼요 해야지 아 돼요 옳지 아 이거 진짜 너무 웃겼어 적성 검사요 랩 하시는 걸 봤어요 <laughs> 아, 그걸 왜 보셨어요? <laughs> 래퍼들 랩1포 패프, 그건 100% 어떤 걸잘 하시는지 미리 공부를 하기 위해서 봤어요 또박또박 잘 읽으시더라고요 <laughs> 어, 미리 속독 실력이 어떻게 되나 슈가슈가 룬 프라이팬이라는 영상을 한번 읽어보죠 요리하다가 눌러붙어 버린 음식. 우와. 심지어 갑자기 둘이 연애 스캔들 터져서 떨어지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솔로인 당신은 둘다 버려버리게 되죠. 그렇게 만들어진 해가족. 음. 여기까지. 어. 요리하다가 눌러붙어 버린 음식. <laughs> 이거 영상 완성 완성된 거. <laughs> 아 빨리 자, 해야 될것 같아. 서자 영상을 먼저. <laughs> 자 오늘 제가 여러분 저안 할래요. <웃음> <웃음> 원래 연기 하셨었죠. 네. 본인은 쇼우스가 됐다 생각하고. 아 근데 제가 팡팡 튀는 걸잘 못해서. 그러네. 원래 말씀하실 때도 나긋나긋. 네, 네 나긋나긋하게. 원래 그래서. 소리 지를 때는 어떻게 지르세요? 야. <laughs> 아 이게 제일 화잘안 내는 사람이 화내서 녹음하는 홈쇼핑. 아 진짜요? 네. 아 내가 네, 숨겨있던 화를 꺼내볼까 욕해요? <laughs> 본인 마음에 <laughs> 아니 지금 어때? <laughs> 그러면 저는 성대모사는 어떨까요? 제가 요즘 로어를 롤을... 뭐, 뭐, 아 로어를 아, 하세요 요즘? 네, 로어를 하는데 하세요? 유미. 힘세고 용감한 친구가 옆에 있었으면 했지. 한번 들어 볼까? 네. 유미는 친구가 필요해. 아, 잘았네요. <laughs> <laughs> 그러고 또할수 있는 게 너무 옛날 거긴 한데 크리스티나. 왁탄도다니고 집에서 드라마 보고. 안녕하세요. 크리스티 이게 살짝 부채실 좀할수 있을까 이걸로? 물론죠 부채실 <laughs> 하세요 잘하시네요 <laughs> 아할수 있었던 게또 있었는데 아니요 충분해요 <laughs> 어 뭐죠? 여자 나레이션 대본? 목소리 톤을 한번 들어보려고 실제로 듣는 거랑 컴퓨터를 통해서 들어오는 소리가 다를 수 있어서 <laughs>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 좋고 네요네 지금 마이크 녹음되고 있으니까. 원룸과 반지하 하숙 그리고 고시원과 옥탑방 이런 현실 속에서 도시가 천년과 더불어 살수 있는 방법은 어떤 걸까요? 원룸과 반지하 하숙 그리고 고시원과 옥탑방. 어. 아, 이거 읽어보니까, 네. 그러니까 나레이션보다가 연기가 더 낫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문득. 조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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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초> 지나갔답니다. <웃음> <웃음> 그럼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 <laughs> 아니. 왜? 며칠 주실 건데? <laughs> 3분 드릴게요. 전 라면 좀 끓여보고 있어도 될까요안 돼. <laughs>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근데 제가 사실 초등학생 때 아나운서 하고 싶었거든요. 음. 네. PR 좀 했어요. 끝이에요? <laughs> 네. 네. <laughs> 그칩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같은 놈. 원래 내용에서 아예 반대되는 내용으로 오. 만들려고 입 모양에 맞춰 미리 맞춰놨거든요. 통닭 한, 한 마리 더, 더 먹거라 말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써놓은 아 건데. 네. <laughs> 아니면 아예 조금 얇게 가는 건 어떨까요? 어, 그렇게도 돼요? 예 네, 그래요? 오히려 통닭 한 마리 더 먹거라 <laughs> 말라가지고. <웃음> 자 바로 바로 그런 느낌이야. 퐁다! 한 마리 더 먹어봐라! 말라가지고. 아니, 왜 마이크 뒤로 숨었어? 아유, 너무 허접해가지고. 왜요 뭐야? 너무 잘했는데, 왜? 아, 그래요? 그래요? 진심이에요? 저는 진심일 때만 사람 눈을 쳐다봐요. 아, 진짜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인물이 남자가 보니까 네. 그뗄래야뗄수 없는 위화감이랄까. 아 어, 맞아 맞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아그 원래 원래 전에는 생각했던 게 여자분이랑 <laughs> 같이 더빙을 같은 공간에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하고 싶은데 남자에서 못했던 게 있어요. 호박 보고만데아 너무 좋아해 이거 영상. 원래 스토리는 막 사람들 윽박 지르고 혼내는 그런 거잖아요. 음. 근데 그런 갈등이 아예 없게끔 제가 스토리를 머리로 만들었었거든요. 음! 음 멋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면은 음. 할머니가 맞아! 하고 끝나는 거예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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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뭐 싸움이 없게끔. 아, 진짜, 진짜 웃기겠다. 연기 엄마가 팍팍해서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요. 어 그래 미안하다 며느리 아가야. <laughs> <laughs> 어 호박, 고구마 알려줘서 고마워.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입모양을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전 이건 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내가 아까 할게 되게 많다고 해가지고 <laughs> 아, 근데 결국 할게 맞아 바뀌었네아 나뭇잎 나씨 목소리 낼수 있으시겠어요? 그래! 음... 호박, 고구마는 몰라. 네, 이런 톤이면 돼요. 음. 소리 안 지르셔도 돼요. 맞아. <laughs> 오늘 차를 한 시간 반을 타고, <웃음> 타고 <웃음> 맞아 <laughs> 두개 하러 왔어요. 맞아. 여기 사운드는 껐었어요. 네. 안들려. 그냥 맞아마 입모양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맞아. <laughs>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맞아. 어. 어, 어. 이전은 거기 회사에서 그냥 맞아 하고서 <laughs> 굳이 여기 이렇게 카메라가 세대나 어. 있어요. 었 굳이 이렇게 다녀오셨어요? 전문가가 필요했을까요? <laughs> 얼마나 평화로요. 시당하고 합당하네. 딱. <laughs> <laughs> 음, <따위. 웃음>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맞아. <laughs> 음. 아 너무 평화롭지 않아요? 어. <laughs> 나훈이 선생님의 <laughs> 고통과 슬픔을 제가 덜어내 드린 것 같아서 너무 부끄럽네요. 자 <laughs> <laughs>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떡인 배우고 셨는데 <laughs> 맞아 <웃음> 음... 두 글자 배우고 는데 제가 오늘 첫 만남이라서 호소력 짙은 걸잘 못한 것 같아요. 다음에 혹시 기회가 있다면 그때는 한번 소리 질러 보는 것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 진 <laughs> 잘자요 한 번만 해주세요. 아나 이런 거 부끄러워. 아, 그럼 제가 연기할게요. 어떤 연기? 요아 졸려. <laughs> 저 여기서 자고 가도 돼요? 그래요. 잘 자요. <laughs> 와 진짜 목소리 진짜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준호이준호 <이수나, 이수나> 했다. <laughs> 와 내가 이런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본인이 만든 거 맞죠? 네 사실 제가 만든 거예요. 내가 나를 너무 사랑해서. <laughs> 어떻게 끝내지? 나도 어떻게, <laughs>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몰라가지고 항상 그냥 이렇게 <laughs> 그냥 끝내버리고 아 <laughs> 괜찮다 잠시만요 지금 바로 해요? 네잘 자요 <웃음> <웃음> <진짜>. 잘 잤어요? <laughs>